봄바람이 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 둘이 걸어요. 아, 이렇게 날씨가 좋은데 나는 왜 혼자 여기에서 이러고 있는 거지?
봄바람 휘날리며 둘이 걸어요.
아니, 형이 왜 여기 있어요? 아니 근데 형, 그 장범준 씨가 벚꽃 엔딩으로 버는 이 벚꽃연금 저작권료가 엄청나다는데요?
야, 우리도 저기 벚꽃 있으니까 큰절 한번 하자.
우리가 왜 절을 해야 되는 거예요? 어쨌든 매번 저작권료가 이렇게 정산이 되는 건데 그럼 그분들은 세금 처리를 어떻게 해요?
대부분 개인 사업자로 사업자 등록이 돼 있기 때문에 우리 일반 사업하시는 분들처럼 매년 5월에 종합소득세 신고 한번 하면 되는 거고, 근데 이제 사업자 등록은 안 돼 있는데 계속적으로 반복적으로 사업성을 띠는 작곡가들이 있어.
개인 사업자. 아, 그럼
아니, 사업자 등록은 안 돼 있는데 마치 프리랜서처럼 1년에 뭐 2년에 주기적으로 작곡해서 돈을 버는 사람들, 이 사람들은 음원 수익을 정산해주는 회사에서 3.3% 원천징수를 하고 그분들한테 돈을 지급을 하면 이 사람들이 그 다음 연도에 소득세 신고할 때 원천징수된 금액이 결정세액보다 많다 그러면 환급해주고, 그렇지, 적다 그러면 추가 납부하는, 이렇게 하는 거지.
저처럼. 아, 그럼 원래대로. 제가 내 노래를 냈는데 막 상을 탔어. 대학가요제 상 탔어. 그럼 상금 주잖아요.
그런 사람.
그렇게 해서 벌어들이는 돈들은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은 기타소득이라 그래가지고 필요경비 60% 인정해주고 나머지 40%만 소득으로 봐가지고 세금을 내는데, 필요경비 60%란 거는 내가 공모전 나가서 저작권료가 갑자기 1억이 빵 수익으로 발생했을 때 6천만 원을 경비로 인정해준다는 거야.
와우.
돈이 실제 있든 없든 무조건 6천만 원은 국가에서 경비를 떨어주고 당신의 소득은 4천만 원입니다.
아,
그거를 무슨 소득이라고 한다고?
이것처럼 기타 소득, 기타 소득, 기타 소득이군요.
사업소득인지 기타소득인지도 <laughs> 알아봤으니까 <laughs> 둘이 벚꽃길이나 한번 걸을래?
네. 그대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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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여.